제 생각에 본장의 기사는 시대적 흐름상 십구 장 이하나 또는 십구 장 십팔 절 이하로 위치를 달리해야 옳을 것입니다. 이를 염두에 두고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은 포도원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그의 포도원은 아합의 궁에서 매우 가까운 곳에 터잡고 있었습니다. 이를 탐낸 아합은 나봇에게 포도원을 자신에게 넘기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주고 값 또한 넉넉히 쳐줄 것이라고 회유합니다. 그러나 나봇은 율법을 앞세워 포도원을 조상의 유업으로서 넘길 수 없다면서 아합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이에 아합은 답답한 마음에 식음을 전폐하고 전전긍긍합니다. 이처럼 제 아무리 왕이더라도 백성의 재산을 강제로 빼앗는 일은 없었는데 이는 이스라엘 율법에 기초한 종교적 관습적 기초에 뿌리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합의 처로서 이방인 이세벨은 이러한 율법에 거리낌이 없었기에 왕의 절대 권력을 앞세워 이러한 아합의 걱정을 한갓 무익하고도 쓸데없는 기우로 치부했습니다. 이윽고 이세벨은 아합의 걱정을 해결하고자 무도하게도 아합의 옥새를 날이나 편지를 써서 나봇이 거하고 있는 성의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내용은 나봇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가 있어 그곳에 금식을 선포한다는 것, 이에 나봇을 척결한다는 것 등을 담고 있었습니다. 사전에 이세벨은 두 명의 건달을 증인 삼아 그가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언케 하고 이에 나봇을 돌로 쳐 죽이라는 음모를 획책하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아합을 대신한 이세벨의 명령에 그곳 장로들은 끝내 나봇을 돌로 쳐 죽입니다. 여기서 금식은 하나님 앞에서 참회와 복종을 의미하는데 당시 이스라엘은 한 사람의 죄로 인해 온 백성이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는, 이를테면 죄의 연대관념을 명확히 새기고 있었기에 이세벨의 명령은 쉽게 용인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이세벨은 나봇이 죽임을 당하자 아합에게 이제 나봇이 죽었으니 그 포도원을 차지하라고 일렀고, 이에 아합은 지금까지 모든 근심을 떨치고 즐거운 마음으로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합니다. 참으로 배약한 아합과 이세벨의 성정이 극명히 드러난 참혹하고도 어처구니없는 일이었습니다. 아합의 악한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부르셔서 아합 앞에 서게 하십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노를 격동하고 이스라엘을 범죄에 빠뜨린 아합의 패악을 비판하고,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와 그의 가문을 쓸어버리고 개들에게 아합의 피를 핥게 하신다는 것이라는 준엄한 경고를 내립니다. 아울러 이세벨에게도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그의 시체를 뜯어먹게 하실 것이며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에게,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에게 그들의 시체를 먹이게 하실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 아합만큼이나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한 자는 없었습니다. 그는 이방신 바알과 아세라를 이스라엘에 창궐케 해 온 백성을 무릎 꿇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 앞에서 온갖 가증하고도 섬뜩한 일을 서슴지 않았던 희대의 패륜왕이었습니다. 엘리야의 경고와 예언을 접한 아합은 이전과 달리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둘러 금식하면서 두려워 떠는 중에 근신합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두려워 떠는 아합의 측은한 모습을 지켜보라고 하시면서 이에 그에게 선언하신 하나님의 공의를 아합의 때에 내리지 않고 그 아들 시대에 나타내 보이시겠다고 이르십니다. 본장의 기록은 예언자 미가야와 아합의 죽음을 다루고 있는 열왕기상의 마지막 장이 됩니다. 한편 지난날 아합과 벤하닷이 맺은 아벡 조약 이후 북이스라엘과 아람 간에는 삼 년간 서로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런데 이때까지 아람왕은 길르앗 라못을 북이스라엘에게 건네야 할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아합은 무력으로 이를 탈취하려고 당시 동맹국이었던 남유다 왕 여호사밧을 초청합니다. 아합은 자신의 세력하에 있었던 여호사밧에게 지금까지 길르앗 라못을 할양하고 있지 않은 아람을 진멸하기 위해 자신과 함께 연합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때 여호사밧은 자신들의 한 몸이기는 하나 그보다 앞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보는 것이 순리라고 이릅니다. 아합은 여호사밧의 말을 쫓아 선지자 약 사백 명을 불러 하나님의 뜻을 묻게 하는데 이에 그들은 아합에게 올라와서 싸우라고 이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들 선지자의 말을 탐탁치 않게 여기고 재차 다른 선지자들도 불러 그들에게도 물어보자고 제안하는데 이때 아합은 문득 그가 자신에게 항상 불리하고 흉한 예언을 늘어놓았던 미가야를 떠올립니다. 여기서 미가야는 엘리야와 엘리사와 함께 후일 윤리적 예언자의 선구자로서 지위를 돋보입니다. 이윽고 북이스라엘 아합과 남유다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고 사마리아 성문 앞에 각자의 보좌에 앉아 미가야를 기다립니다. 이때 모든 선지자가 제각기 예언하는데 그 중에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와의 말씀이라며 철로 뿔을 만들어 이것으로 아람족을 진멸하라고 예언합니다. 이에 모든 선지자들 또한 시드기야의 말을 추종하면서 속히 길르앗 라못으로 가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간언합니다. 이윽고 아합과 여호사밧 앞에 선 미가야는 앞선 선지자들과 다름없이 두 왕에게 앞서 나가 승리를 쟁취하라고 이릅니다. 그러나 아합은 지금까지 전력으로 보아 자신에게 단 한 번도 유리한 예언을 한 적이 없었던 미가야의 예언이 의심쩍어 미가야에게 재차 그의 예언을 맹세하게 합니다. 여기서 미가야는 두 가지 환상을 아합에게 말합니다. 하나는 자신이 보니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처럼 산위에 흩어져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주인이 없으니 각자 평안히 집으로 돌아가라고 이르셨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가야의 예언을 접한 아합은 이것이 길하지도 흉하지도 않은 예언이라 생각하고 여호사밧에게 푸념을 늘어놓습니다. 미가야는 다른 환상으로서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 위에 계시고 하늘의 군대가 하나님 좌우에 서 있는데 하나님께서 누가 아합을 속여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 죽게 하겠느냐고 이르실 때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저렇게 하겠다는 와중에 한 영이 하나님께 자신이 아합을 속이겠다며 나아왔다고 일렀습니다. 이후 하나님께서 그 영이 어떻게 하겠느냐는 질문에 그 영은 자신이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아합의 모든 예언자의 입에 들어가겠다고 했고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 뜻대로 할 것을 허락하셨다고 했습니다. 이에 미가야는 지금 예언하고 있는 모든 선지자들은 그 영으로 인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적시하면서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아합에게 재앙을 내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명확히 해두었습니다. 그러자 미가야 옆에 서 있던 시드기야가 경노하여 하나님의 영이 어떻게 자신을 떠나 내게로 가서 말씀하신 수 있겠냐면서 미가야의 뺨을 후려칩니다. 이때 미가야는 또다시 시드기야에게 네가 골방에 들어가 숨게 되는 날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될 것이라고 경고해 두었습니다. 아합은 이처럼 참혹한 예언을 한 미가야를 성을 관할하고 있었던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 보내 감옥에 넣고 자신이 무사히 귀환할 때까지 목숨을 부지할 만큼의 빵과 물만 먹이라고 명했습니다. 이에 미가야는 만약 하나님께서 아합이 무사히 귀환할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면 결코 자신을 보내시지 않았을 것이라며 두 왕과 이스라엘 앞에서 자신의 예언을 명확히 선포해 두었습니다. 아합과 여호사밧은 결의를 다지고 각각의 군사를 이끌고 길르앗 라못으로 향합니다. 이때 출정에 앞서 아합은 여호사밧에게 자신은 변장하고 전쟁터로 나갈 테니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고 있으라고 이릅니다. 왜냐하면 아합은 이렇게 위장해 어떻게든 미가의 예언을 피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때 아람왕은 자신의 전차대장 삼십이 명에게 가급적 이스라엘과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의 왕하고만 싸우라는 특명을 내립니다. 이후 치열한 전쟁통에 아람의 전차대장들은 여호사밧을 목격하고 그를 이스라엘 왕으로 여겨 포위하는데, 이때 그들은 여호사밧이 자신의 군대 곧 남유다 군사들에게 소리질러 명하는 모습을 보고 그가 이스라엘 왕이 아닌 것을 눈치채고 이내 공격을 멈춥니다. 그런데 이때 누군가 무심코 쏜 화살이 아합의 갑옷 솔기에 꽂힙니다.
아합은 자신의 전차에 함께 타고 있었던 군사에게 자신이 중상을 입었음을 알리고 속히 전쟁터를 빠져나갈 것을 명합니다. 그러나 전쟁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치열해졌기에 아합은 끝내 포위망을 뚫지 못하고 전차에 기대 신호하다가 저녁쯤 끝내 숨을 거두고야 맙니다. 이때 아합이 흘린 피는 전차 바닥에 흥건했습니다. 이윽고 해가 지자 이스라엘 내에서는 성읍으로 돌아가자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내 전쟁은 그치고 아합의 시신은 사마리아에 옮겨져 묻힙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사마리아에 있는 못에서 아합의 전차를 씻었는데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르신 말씀대로 그곳 개들이 죽은 아합의 피를 핥았습니다. 여기서 사마리아 못은 당시 창녀가 목욕하는 곳이었습니다. 이후 아합의 뒤를 이어 아하시야가 등극합니다. 이후의 기록은 다시금 남유다의 왕조사로 돌아갑니다. 북이스라엘 왕 아합 사 년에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남유다의 왕으로 등극합니다. 당시 나이는 삼십오 세였고 이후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치리합니다. 여호사밧은 매사에 부친 아사의 뒤를 쫓아 그 길에서 떠나지 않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으나 산당만은 없애지 못했으므로 이에 남유다 백성은 산당에서 제사를 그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부친 아사의 통치시대 후에도 여전히 남아있던 남자 창기들을 모두 쓸어낸 치적을 보였습니다. 앞서 본 대로 재위 당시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과 특별한 전쟁 없이 평화를 유지합니다. 당시 에돔의 왕이 없었기에 여호사밧은 섭정왕을 두어 에돔을 다스리게 했고, 또한 여호사밧은 다시스의 선박을 제조해 이를 해상무역에 투입하여 국부 증진을 꾀하기도 했습니다. 이를테면 금을 찾아 오빌로 무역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무역선은 에시온 게벨에서 파손되어 그 뜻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더불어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자신의 백성들에게 여호사밧의 무역선에 승선하는 것을 청하기도 했으나 여호사밧은 이를 거절합니다. 이후 여호사밧의 뒤를 이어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위를 계승합니다. 여기서 에돔의 왕이 없었다는 기사는 이후의 기록과는 사뭇 다를 뿐만 아니라 여호사밧이 무역선을 제조한 것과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에게 제안한 사실 등도 마찬가지로 사실과 다름을 참고해 둡니다. 이후의 기록은 또다시 북이스라엘로 향합니다. 남유다 왕 여호사밧 십칠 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왕위에 올라 이 년을 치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 부모의 길을 쫓아 바알을 섬기고 숭배해 하나님의 진노를 샀을 뿐만 아니라 그 아비의 온갖 악한 행실을 그대로 쫓아 행했습니다. 여기서 여호사밧이 즉위한 때는 아합이 등극한 사 년 때입니다. 그렇다면 여호사밧이 즉위한 지 십칠 년째 되는 해는 아합의 이십 년에 해당하는데, 이는 아합의 치세를 이십이 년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과는 차이가 있음을 참고합니다. 한편 아하시야 기사를 눈여겨볼 때 당시까지 엘리야는 바알교를 근절시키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이세벨은 엘리야가 승천한 이후 예후에게 이르기까지 여전히 생존하며 바알로부터 비롯된 세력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로써 열왕기서의 기록은 대관원의 막을 내립니다. 그렇지만 이후로 계속되는 열왕기 하 기록은 앞선 열왕기상 기록을 그대로 이어받아 남북조를 오가면서 신앙적, 정치적 사실을 기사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후의 열왕기하 기록 또한 앞선 열왕기상의 기록에 덧붙여 특별한 구분 없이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h, there'll be joy when the work is done, joy when the reapers gather home, bring the sheep and set up to the new Jerusalem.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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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ll be joy by and by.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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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the joys never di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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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e day when the workers gather home. Sing out the songs that you hope to sing. Pray through the thanks our hearts shall ring. Praising forever Christ our King in the new Jerusalem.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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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ll be joy by and by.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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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the joys never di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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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e day when the workers gather home. Pure are the joys that await us there, made the golden mansions fair. Jesus himself does them prepare in the new Jerusalem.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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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ll be joy by and by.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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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joys never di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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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e day drawing nigh when the workers gather hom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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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ll be joy by and by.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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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joys never die. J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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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the day drawing nigh when the workers gather home.